속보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추석 명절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올 추석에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지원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얼마를 준다가 아니라 과연 나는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이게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추석이 달라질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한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와 별개로 지자체 자체 예산으로 추가 지원금을 주는 곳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 전남 영광은 오십만 원, 전북 부안 삼십만 원, 전북 고창과 전남 장흥은 이십만 원, 그리고 전남 화순, 경남 거제, 충북 제천 등 여러 지자체에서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 동네도 주나 싶으시죠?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이 지원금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하지만 이 소식이 반갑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지자체들이 재정 자립도가 매우 낮은데도 불구하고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빚내서 현금 뿌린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죠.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십만 원 쿠폰은 가구 합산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민에게 지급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분들도 동일하게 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인데요. 온라인은 카드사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오프라인은 주민센터나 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미리미리 확인해서 놓치는 일 없도록 하셔야겠죠? 특히 구월 십오일부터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통해 대상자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꼭 신청하세요. 나는 구십 퍼센트에 들어갈까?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걱정 마세요. 쉽게 알려드릴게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판단하는데요. 외벌이와 맞벌이 가구에 따라 기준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고액 자산가는 제외됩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십이억 원을 넘거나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분들은 아쉽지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만약 최근 결혼, 이혼, 출산 등으로 가족관계에 변동이 생겼거나 소득이 급감했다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주민센터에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자, 오늘 추석 명절 지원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단순히 돈을 받는 것을 넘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동네는 어떤 지원금을 주는지, 또 이 지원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